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야, 네, 오월 십팔일 한화전 경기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이고롯데야 유피고요. 지금 시각은 오월 십구일, 네, 금요일 새벽 두 시 이십 분에 방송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칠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고, 어, 사실 어제 경기를 좀 힘들게 그 연장 승부 끝에 좀 지게 되면서 조금 위기가 오지 않았나. 그리고 사실 렉스 선수의 부상 소식도 들려왔고 여러 가지로 조금 힘든 상황이 닥치지 않나라고 걱정을 솔직히 했는데, 오늘 경기를 또 잡으면서 조금 혹시 연패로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걱정에서 조금 벗어날 수가 있었던 경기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참 다행인 것 같고, 타격도 사실은 그 이번 주 화요일 수요일 경기에 득점력이 별로 좋지 못하면서 조금 타격이 좀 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많이 하게 되었었는데, 어, 오늘 또 십삼 안타 칠 득점을 하면서 타격도 어느 정도 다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네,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 승부처는 뭐 단연 저는 사실 뭐 오늘 경기는 제가 뭐 다 보지는 못했고요. 한 육 회 정도부터 어, 일을 하면서 잠깐 잠깐 이제 보면서 조금 봤는데, 그 육 회에 삼 대 영 상황이었죠. 삼 대 영 들어오고 육 회부터 좀 보기 시작했는데, 어, 아, 오늘 경기 잡았구나 싶은 순간은 역시나 이 노진혁 선수의 홈런이었습니다. 네, 육 회에 터져 나왔던 이 육 회 선두 타자 노진혁 선수의 이 오 구째 받아쳐서 만든 홈런, 솔로 홈런이 있었는데, 이 홈런으로 삼 대 영에서, 어, 사 대 영으로 도망을 갈 수가 있었고, 어, 여러 가지 분위기상, 그러니까 일단은 오 회를 넘기고 오 회가 넘어가고 이제 들어간 육 회에 도망가는 득점이 바로 나왔다는 점이 굉장히 좀 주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어, 노진혁 선수의 이 홈런이 분위기를 확실히 좀 확실히 가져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홈런 나오는 거 보고, 아, 오늘 경기는 잡겠다라는 생각이 좀 확실히 들었기 때문에 이 상황을 좀 승부처로 뽑고 싶고요. 음, 그리고 뭐 뒤에 이제 뭐 제목에도 적혀있지만 뭐 단연 한현희 선수의 호투가 뭐 돋보였던 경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못 봤기 때문에 뭐 길게 얘기하기는 힘든 것 같고, 그냥 주요한 부분들만 몇 가지 얘기를 할 건데, 일단 뭐 한현희 선수의 호투를 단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어, 육 이닝 동안 일 피안타, 네, 볼넷 두 개, 몸에 얻는 볼 두 개, 육 삼진, 구십육 개 투구수로 정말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고, 특히 사 일 만에 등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 일 휴식이었고 또 이전 등판에서 백십 개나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육 이닝씩이나 소화를 해주면서 정말 훌륭한 피칭 보여줬고 벌써 사 승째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한현희 선수가 초반에는 약간 좀 어려운 모습이 있었지만은 점차 이제 안정을 찾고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평균 자책도 사 점 오 구까지 내리면서 어, 굉장히 든든한 선발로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오늘 투구를 조금 더 이제 다 디테일하게 보면 이 기사, 오센의 기사를 좀 참고해 보면은 일단 오늘 경기에서 음, 총 구십육 개를 투구를 했고 육십삼 개 스트라이크, 서른세 개의 볼, 볼, 그리고 최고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구속을 찍었고 평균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직구 사십사 개, 커브 사십삼 개, 어, 그 다음에 체인지업 아홉 개를 구사를 했는데 직구와 커브를 거의 오 대 오로 가져가는 투구를 보여줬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가 굉장히 오늘 뭐 잘 먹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뭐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뭐 저는 약간 그 한현희 선수의 애칭 삼아서 동삼동의 자랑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데, 네, 영도 동삼초 출신이라 가지고, 예, 동삼동의 자랑, 네, 한현희 선수가 오늘도 훌륭한 미스, 모습 보이면서 오늘 승리에 가장 선봉에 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음, 그리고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김민석 선수의 홈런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오늘, 어, 데뷔 첫 홈런이자 이제 리드오프 홈런을 때리면서 선취 득점을 가지고 올 수가 있었고, 사실 오늘 선발 매치업에서, 어, 시즌 성적이 장민재 선수가 더 좋았기 때문에 조금 고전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지만 김민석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이제 일 점을 내주면서 어, 기분 좋은 출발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제 상황들에서도 그 바로 안권수 선수가 또 안타를 때리고 나가고, 네. 사실 이 안권수 선수의 일 회 안타도 좀 묘했어요. 삼 루 쪽에 좀 묘한 땅볼이 튀면서, 네, 이것이 이제 노시환 선수를 통과를 하면서 안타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뭐 고승민 선수가 포인트, 그리고 안치홍 선수가 이것도 사실 투수 앞 땅볼이었는데 이게 또 장민재 선수가 맞으면서 병살이 되지 않고 일 사 일 삼 루로 이어지면서, 네, 일 사 일 삼 루로 이어지면서 또 한동희 선수한테 연결이 됐고요. 이 안치홍 선수가 도루를 하면서 일 사 이 삼 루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한동희 선수가 중견수 희생 플라이를 때려주면서, 네, 또 두 대 이 대 영으로 도망을 갈 수가 있었고, 네, 그렇습니다. 이어진 찬스에서 노진혁 선수가 삼 루로 물러났습니다만 아무튼 선취 득점을 이 점을 하면서, 네, 어, 좀 좋은 시작을 했고, 뭐 오늘도 선취 득점을 또 했네요. 네, 그래서 거의 이기는 공식이 일 회 이 득점 정도 하면은 뭐 불펜진이 지금 좋기 때문에 또 승리를 시켜내고 있고 선발진도 안정이 됐기 때문에 어, 일 회 이 득점 정도로 충분히 경기를 잘 끌고 갈 수 있는 힘을 가진 팀이 지금 롯데 자이언츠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렇게 이 점을 내고 오 회에 도망가는 점수가 나오는데 이때도 굉장히 편안하고 고급 야구를 했어요. 음, 이 사 후에 안권수 선수가 안타 치고 나가는데 그러고 나서 어, 굉장히 이 안타도 기술적으로 잘 밀어친 안타였어요. 안권수 선수가 어, 돌아와가지고 어제는 조금 이제 쉬어갔지만은 오늘 멀티히트 그리고 이 득점 기록을 하면서 본인의 역할을 완전히 좀 잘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어, 그러고 나서 안권수 선수가 도루를 해갖고 이 사 이 루를 만들고 고승민 선수가 안타 쳐가지고 들어오고 정말 뭐 생각대로 되는 야구를 펼치면서 삼 대 영까지 또 벌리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육 회 노진혁 선수 홈런이 나오면서 음, 경기를 좀 흐름을 많이 가지고 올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칠 회, 팔 회 석점을 만들면서 뭐 경기 확실히 세기를 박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어, 팔 회 이 삼 득점도 사실 시작 자체가 참 재밌는 게 그 중견수로 이때 수비가 교체가 돼요. 오그레디 선수가 빠지면서 중견수로 권강민 선수가 들어가고 이 중견수에 이때 이진영 선수가 좌익수로 옮기게 되는데, 뭐 야구의 오랜 격언 중에 한 개가 어, 수비 박, 수비 처음 들어간 선수한테 공 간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 또 공교롭게도 권강민 선수한테 간 이 중견수적 타구가 깊은 타구였는데, 물론 뭐 막 쉬운 타구는 아니었지만 사실 잡아줘야 되는 타구거든요. 근데 이 권강민 선수가 공을 쫓아가지 못하면서 삼 루타가 만들어졌고, 이 삼 루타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박승국 선수가 보이넷, 그 다음에 김민석 선수가 여기서 이제 사 대 영 스코어에서 스퀴즈 플레이를 합니다. 네, 굉장히 좀 재미있는 상황이 나오는데 스퀴즈 플레이를 하는데 여기서 어 이제 윤동희 선수가 홈에서 아웃이 돼요. 하지만 어 포수 박상원 선수가 그 홈 충돌 방지 규정을 어기면서, 그러니까 들어오는 길을 왼쪽 다리로 완전히 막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비디오 판독 결과 홈 충돌 방지 규정을 위반한 것으로 이제 세이프 처리가 되면서 어 오 대 영으로 도망가는 점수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뒤에도 사실은 그 뭐 안심하지 않고 계속 번트 작전을 씁니다. 무사 일, 이 루에서 안건 선수가 번트를 대가지고 일 사 이, 삼 루를 또 만들어 놓고, 전 사실 근데 어, 이 무사 일, 삼 루 상황에서 굳이 김민석 선수한테 이 스퀴즈까지 썼어야 됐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근데 어, 확실하게 내 점수를 내자는 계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결과가 좋게 나왔으니까 뭐 잘 됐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강공을 해보는 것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뭐 스퀴즈에 이어서 그 보내기 번트까지 됐으니까요. 근데 뭐 서튼 감독의 칼라라고 봐야 되겠죠. 확실히 낼 수 있을 때 내가지고 여유를 확실히 만들어 놓자. 뭐 확률이 높은 쪽으로 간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음, 그리고 이제 고승민 선수가 고의사구 얻으면서 네, 일 사 만루 찬스에서 안치홍 선수가 안타 때려주면서 이득점을 얻으면서 칠 대 영으로 경기를 벌리고 뭐 사실상 이제 경기를 거의 매조지를 짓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뒤에 이어진 이 찬스에서 이어진 이 일 사 일 삼 루 찬스에서 한동희 선수가 유격수 쪽에 타구가 뭐 잘 맞은 타구였는데 이것이 또 유격수인데 걸리면서 병살타로 물러난 것은 좀 많이 아쉬웠어요. 여기서 사실 한 점 정도도 도망을 가줘야 되는 건데 여기서 좀 병살타가 너무 좀 많이 아쉬웠던 그런 생각이 들고, 음, 그 다음에 어, 구 회 사실은 좀 아쉬웠던 건 이거예요. 구 회 좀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를 했어야 되는 건데, 네, 마무리를 했어야 되는 건데, 음, 어디 보자. 네. 그 이, 이 투아웃을 잘 잡아놓고 최은성, 김인환 선수 잘 잡아놓고 어, 이 사 후에 이진영 선수 안타, 최재훈 선수 안타, 그다음 권강민 선수가 쓰리런 홈런을 치면서 이 나원탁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하러 나왔지만은 마무리 짓지 못하고 결국 최이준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경기를 마무리 한 점 좀 아쉬웠어요. 네, 사실 오늘 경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크게 막 에너지 소모가 많은 느낌인 경기는 아니었어요. 막 진 빠지는 경기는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마지막 구 회 말을 좀 깔끔하게 마무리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마무리가 조금은 좀 신경 쓰이는 마무리가 된 점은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구 회 초에도 보니까 찬스가 있었거든요. 구 회 초에도 어, 어디 뭐 정보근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갔고요. 음, 일 사 후에 안타를 치고 나갔고, 어, 그 다음에 윤동희 선수 유격수 실책으로 또 진루를 했고, 음, 출루를 했고, 그러면 무사 일 사 일 이 루에서 박승국 삼진 당해갖고 이 사 일 이 루, 그 다음에 김민석 선수가 또 안타를 쳐가지고 네, 이 사 만루를 만드는데 이게 신윤우 선수가 또 후속타를 못 만들어주면서 더 점수를 못 낸 건 조금 아쉬웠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음, 십삼 안타 칠 번에 얻었는데 이십, 스무 번에 출루를 해서 칠 득점을 했으니까 뭐 나쁘진 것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은 아쉽죠. 조금 더 이제 점수를 더 낼 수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은 살짝 아쉽고, 음, 그렇지만 어, 오늘 경기를 만약에 졌으면 사실 연패로 빠지고 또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에스에스지와 또 사직에서 경기를 하게 되기 때문에 자칫 큰 위기가 올 수가 있었는데 오늘 경기를 잡으면서 그런 어려운 상황까지는 가지 않고 에스에스지와의 이 선두 싸움을 할 수가 있게 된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오늘 뭐 경기 한 명 한 명을 좀 살펴보면 일단 김민석, 김민석 선수가 홈런 포함해가지고 삼 안타 이 득점 이 타점 정말 뭐 빛나는 활약을 정말 보여줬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안건 선수가 이 안타 이 득점, 그리고 고승민 선수도 일 안타 이 타점 이 점 볼넷 두 개 얻으면 삼 출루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안치홍 선수도 일 안타 이 타점 이 볼넷 삼 출루 경기를 했고, 한동희 선수가 일 안타 이 타점, 음, 그 다음에 노진혁 선수가 이 안타 홈런을 뽑아내면서 이 타점 이 득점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경기였고, 뭐 다른 선수들을 살펴보면 일단 뭐 한현희 선수가 역시나 좋은 투구, 김진욱 신전락 선수가 일 이닝 무실점씩 해주면서 뭐 또 중간에 이 사 대 영 상황에서 잘 이제 끌어줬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뒤에 나안탁 선수가 조금 아쉬웠지만은 최준 선수가 또 첫 일 구로 경기를 끝내면서 뭐 경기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경기는 음 전반적으로 총평을 했을 때 어 지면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경기를 승리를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어 그리고 올 시즌이 잘 하고 있는 것이 이런 부분이에요. 오늘 경기를 지면은 좀 연패로 가거나 흐름이 많이 어려워질 수 있겠다 싶은 이런 경기들을 귀신같이 다 잡아주면서 팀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상위권에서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팀이 강해지지 않았나라는 그 증거가 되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서튼 감독의 이 코멘트를 좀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할 텐데, 어, 서튼 감독은 오늘 그 위닝 시리즈를 달성해야 하는 일 승 이 패 중요한 상황에서 한현희가 선발 투수로서 좋은 활약 보여주면서 팀이 필요할 때 승리를 이끌어줬다라고 한현희 선수의 투구에 박수를 보냈고, 그리고 이어서 지난 두 경기 선발의 역할, 훌륭한 역할에도 타선의 득점이 다소 적었는데 오늘은 경기 초반부터 이 점을 먼저 내면서 한현희가 승리 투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줬다. 경기 후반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타자들이 계속 추가점을 냈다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한 팀으로 쌓았기 때문에 이긴 오늘의 승리와 어, 위닝 시리즈라고 생각을 한다. 어, 이 좋은 분위기 부산으로 이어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주말 에스에스지와의 이 일 위 다툼이 정말 뭐, 어, 굉장히 분기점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면 일 위 자리를 또 탈환을 하게 되고 또 더 이제 좋은 흐름으로 갈 수가 있을 건데, 여기서 조금 어려운 경기를 계속 하게 되면은 사실 또 우려스러운 걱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 명승부를 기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지는 오늘 비가 와가지고 취소가 돼서 쉬었어요. 그리고 내일은 이제 박세웅 선수 대 어, 박종훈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는데, 어, 개인적인 기억으로는 박세웅 선수가 에스에스지, 에스케이한테 조금 강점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있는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데이터를 굳이 찾아보지 않겠는데, 아무튼 박세웅 선수가 사실 지금 선발진에서 유일하게 어, 혼자 약간 지금 좀 어려움을 계속 겪고 있는데, 어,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좀 반등을 하기를 그런 바라는 그런 마음이고, 올 시즌 뭐 전적은 두 선수가 비슷해요. 박종훈 선수도 일 승 삼 패 사 점 육사 평균 자책 일 점 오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기록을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박세웅 선수는 영 승 일 패 이십구 이닝 동안 사 점 육육 평균 자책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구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조금 안 좋아요. 평균 자책은 거의 비슷하고 상대 전적은 영 승 일 패 삼 점 팔육, 상대 전적이 에스에스지에서 막 나쁘진 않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중요한 또 기점에서 이 선두 에스에스지와의 선두 싸움을 이렇게 하게 됐고, 사실 참 낯섭니다. 이 <laughs> 우리 팀이 선두 싸움을 한다는 단어 자체가 제 입에서 나오는 게 굉장히 낯설단 말이죠. 음, 근데 아무튼 또 좋은 경기를 또 응원을 해야 되겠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경기를 제가 다 안 봤기 때문에 뭐 디테일하게 얘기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오늘 경기 꼭 잡아야 되는 중요한 경기, 지면은 어려워질 수 있는 경기를 잡았다, 잘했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호리지나 아이고롯데야 우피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The Power of One 롯데 자이언츠.